식사를 할 때 늘 이렇게 깨끗하게 비우고 싶습니다. 말끔하게 하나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먹고 싶어요. 음식 쓰레기도 안 나오고 설거지할 때도 아주 쉽고 간편하고, 식사를 할 때는 빨리 허겁지겁 먹기보다는 음식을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 씹어 먹으면서 이렇게 천천히 즐겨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니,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또한 식사를 할 때도 내 몸을 이롭게 한다, 좋게 한다 라는 그런 마인드로 식사를 천천히 즐기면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식사 한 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